인랜드 온누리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나를 살피고 말씀으로 주위를 돌아보며 말씀 따라 함께 걸어가는 시간, 우리 시간입니다.
네, 팔월 십육일 목요일 아, 우리 시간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또 새벽 우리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가운데서도 저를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저도 오늘도 잊지 않고 하나님 전에 나왔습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환경의 지-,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게 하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되 저희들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굳센 믿음 허락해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무덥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건강 잃지 않게 하시고 늘 영육 안에 강건함으로 지켜주시는 가운데 복된 삶 영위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것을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로 오십칠 절 보겠습니다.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로 오십칠 절 다 함께 시작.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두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넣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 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영광 망대하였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리라. 아멘. 네, 오늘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로 오십칠 절까지 말씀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옛날 속담 가운데에 뿌린 대로 거둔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종두 득두, 콩 심은 데 콩이 난다. 즉 스스로 한 일에 대해서 그 일은 자, 다시 자신에게 그 일의 결과가 돌아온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또한 인과응보라는 또한 사자성어도 있는데 비슷한 맥락이죠. 이 표현도 어떠한 일의 원인과 결과에는 반드시 그에 따른 합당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같은 맥락으로 본인이 한 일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뒤따라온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도 이러한 의미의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받지 아니하시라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둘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사람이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
설교서도의 이런 사자성어와 속담 표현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악행을 심어 죄악을 저지른 자들이 심판을 받게 되었던 그 모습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은 서자의 아들로서 태어나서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 칠십 형제들을 다 죽이고 또한 어, 자신이 왕이 될 때 도왔던 그 세겜 백성들이 자신을 배반하자 그들도 모두 불태워서 무참하게 죽이는 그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사실 이 세겜 사람들도 처음에 이 아비멜렉의 그 행위에 동조했어요. 그러다 또 배반하고 돌아섰죠. 또한 오늘 본문 말씀 말미에 보면 결국 아비멜렉도 전쟁 가운데 어떤 여인이 던진 그 맷돌에 의해서 처참하게 죽게 되는 그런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설교서도에 말씀드렸던 인과응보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본문 구 장을 전체로 연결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설명을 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아비멜렉은 왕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고향 땅 세겜에 가서 연합해달라, 나를 도와달라, 그럼 내가 왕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왕이 된 다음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배반합니다. 자, 이에 아비멜렉이 그 분노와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가서 그 세겜 사람들을 다 죽이고 성읍까지 다 헐어버리게 됩니다. 이 사실을 들었던 인근의 사람들이 아, 이러다 큰일 나겠구나 해서 세겜 망대로 이렇게 숨어들었어요. 이 소식을 들었던 아비멜렉은 이들마저 다 잡아 죽이기 위해서 그 망대로 가서 불로 천 명의 사람들을 태워 죽입니다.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데베스 지역까지 가서 다 사람들을 쳐서 죽이려고 하다가 결국 그 전쟁에서 죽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사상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와 교훈의 말씀을 주시는지, 내가 받아야 할 권면의 말씀은 무엇인지를 함께 깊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꼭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은 세상의 성공을 믿는 것은 헛된 것이고 공허한 것이라는 겁니다. 세상 성공을 믿지 말라. 본문 사십구 절 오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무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들이 얹혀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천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디베스에 가서 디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이 아비멜렉의 초반의 삶, 이 전쟁의 모습들을 쭉 보면 겉으로 봤을 때는 세상적으로 성공한 것처럼 보여요. 왜 그러냐? 전쟁을 할 때마다, 싸울 때마다 승리하고 승승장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다 이겼어요. 사십구 절 세겜망대 전투에서 승리하였고 오십 절 디베스에 가서도 처음에 그것을 점령했어요. 그 이전 전투인 세겜성 전투에서도 승리했고 그는 자신 형제들을 죽이고 왕이 되는 모습, 그런 하나하나의 모습을 보면 그는 정말 성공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의 성공은 그가 왕 된 지 삼 년, 전장에서 한 여인 던진 돌에 의해서 허무하게 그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의 성공, 그의 업적, 그러한 모든 일들은 아무것도 아닌 한 줌의 재, 흙이 되어서 그냥 날아가버리고 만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의 성공을 믿는 것은, 그것의 마음을 뺏기는 것은 헛된 것이고 공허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깐의 성공은 성공이 아니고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은 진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참된 것은 영원하며 지속이 가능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여지는 성공, 물질의 축복, 어떤 잘 되는 거, 거기를 맹신하지 마십시오. 거기에는 유혹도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나도 모르게 그런 성공에 취해서 혹시 이런 모든 것들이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한 게 아닌가, 얼마든지 그렇게 빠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없는 성공은, 하나님 없는 잘됨은 성공이 아니라 독이 되고 있고 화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경험을 통해 정말 많이 체험한 것이에요. 여러분, 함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진정한 성공, 진정한 잘됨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고 그러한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에 그 사는 삶이 정말 의미 있고 가치 있다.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신다는 겁니다. 결국 아비멜렉은 무엇이냐? 성공에 취해 수많은 죄를 저지르며 사람을 죽이고 전쟁을 통해서 온갖 악행들을 저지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아비멜렉이 죽게 되었을까? 왜 심판을 받았을까? 단순히 운이 없었을까? 여러 이유를 들 수 있지만 오늘 말씀에서 오십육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세상의 성공을 취하기 위해 죄를 저지르며 그 형제를 죽일 때부터 그는 멸망의 길, 심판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다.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화려한 성공에 마음 뺏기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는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우리가 꼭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야 될 말씀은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는 것은 지극히 교만한 것이다. 내 능력 과신한 것은 교만하고 자만에 빠진다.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 읽습니다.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자, 말씀을 잘 보시면 아비멜렉은 망대에 가까이 갔다가 한 여자가 던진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이렇게 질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아비멜렉은 그 망대에 가까이 갔을까? 그는 왕이었고 자신의 부하들을 얼마나 얼마든지 보낼 수 있었거든요. 왜 그가 갔을까? 물론 용맹한 모습을 보이고 싶었을 수도 있죠. 그러나 지금까지의 전제들, 어떤 상황 속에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그에게 있었던 과한 자신감, 자신의 능력을 과신함, 거기에 있었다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오면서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어요. 한 번도 져보지 않았어요. 이겼고 승리했고 승승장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설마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 나한테 문제는 없어. 나는 잘 살고 있어. 내가 하는 것이 다 형통할 거야. 그런 어떤 교만한 마음이, 지나친 자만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다. 자, 이 말씀이 왜 중요한가? 오늘 우리의 삶도 똑같아요. 우리 삶이 잘 되면 우리 마음속에는 교만함이 싹 터요. 이것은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내가 애썼기 때문에 잘 된 것이야. 심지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좀 조심스러운 얘기지만 목사님들도 교회가 부흥되고 발전되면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그거는 모든 것들이 마찬가지요. 사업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 왜 이러한 조심스러운 얘기를 하느냐? 우리 삶이 up and down이 있는데 어려울 때도 많지만 때로 잘 될 때에도 우리가 조심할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지나친 자신감의 결과가 결국 그는 이름 없는 한 여인에게 맷돌로 맞아 죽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시에 약한 자였던 여자를 들어쓰셔서 강한 자라고 이야기했던 아비멜렉을 죽게 하셨습니다. 오십사 절에 보면 아비멜렉은 죽는 순간에도 자기가 여인의 손에 죽게 된 것을 부끄러워했습니다. 당시에는 그런 문화가 있었다는 것이죠. 스스로 가장 강한 자, 그 당시 세상을 점령한 자, 그런 자였지만 그는 죽게 되었고 여인에 의한 죽음으로 부끄러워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아비멜렉이 정말 부끄러워해야 될 것은 그 모습이 아니었어요.
정말 그가 부끄러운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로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욕심과 욕망과 죄악대로 살면서 자기 형제 칠십 명을 죽이고 수많은 생명들을 죽인 그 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막 살았던 그 죄가 정말 가장 부끄럽고 부끄러워해야 할 그런 핵심이었다. 그는 자기 자신을 맹신했고 자신의 권력, 물질을 의지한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또는 무엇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물질입니까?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까? 어떤 많이 걸쳐있는 사람과의 관계입니까? 나의 평판입니까? 거기에 빠지게 되면 아비멜렉처럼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 그냥 될 수 있어요. 결국 교만과 자만에 빠져 하나님과 멀어지다가 결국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된다. 그러기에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매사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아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마땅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때로 잘 될 때라도 하나님 나로 너무 부하게도 마시고 너무 가난하게도 마시고 내가 자족하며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축복해 달라고, 그런, 그런 어떤 기도가 우리 삶 가운데에, 그런 야베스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공을 향해 달려갔던 아비멜렉, 또한 그를 도왔던 세겜성 사람들, 물론 그들 아비멜렉을 배신했지만 그런 모습, 모든 모습들로 그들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성공만 봤어요. 욕심에 사로잡혔어요. 눈에 보이는 것, 허황된 것만 집중했어요. 그러나 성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이루어가는 바른 방법, 바른 과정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들입니다. 코람데오의 삶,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되는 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지켜보시며 악을 행하는 자, 죄악을 범한 자, 그러한 모든 자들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기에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여서 물질과 사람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는 하나님을 붙잡는 그러한 신앙으로 삶의 평안을 맛보는 복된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저희들 살펴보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과실하고 맹세했던 자들, 세상에 어떤 것을 쫓았던 자들이 얼마나 허무하게 허망하게 최후를 맞이하는지를 저희들 살펴보았습니다. 주여, 저희들 그것들을 타산지석을 삼기를 원합니다. 남이 한 잘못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똑같은 죄를 범죄하지 않도록 저에게 지혜를 하나님 도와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들을 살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 살게 하시고 주의 복음을 널리 전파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새 힘으로 축복의 통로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무더운 여름철을 하나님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인랜드 온누리교회 모두 속한 권속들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건강케 하시고 공부하는 것, 사업하는 것, 수고한 모든 일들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귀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 제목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삶에 무엇이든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씀처럼 우리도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사랑과 용서의 씨앗을 뿌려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게 하옵소서. 자기 교만, 자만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신뢰하게 하옵소서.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우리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인랜드 온누리교회 모든 리더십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신실하고 충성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잘 섬길 수 있도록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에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